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대인의 지혜서로 잘 알려진 탈무드 속 명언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탈무드는 단순한 종교 서적이 아니라 다양한 삶의 지혜와 철학적 교훈이 담긴 책인데요. 인간관계, 자기 성장, 도덕적 가르침 등 여러 방면에서 깊은 영감을 주는 명언들이 많습니다. 이 명언들을 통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도움이 될 만한 통찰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탈무드에 담긴 명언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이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하지 말라. 탈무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 하나입니다. 이는 우리가 흔히 아는 황금률 골든 룰과 같은데요. 타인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배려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말입니다. 모든 관계에서 기본이 되는 이 말은 현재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지혜는 배움에서 시작되고 행동으로 완성된다. 단순히 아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그것을 실천할 때 진정한 지혜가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탈무드는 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고 실천하는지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죠. 가난은 죄가 아니지만 게으름은 죄가 될 수 있다. 가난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일 수 있지만 게으름은 자신이 선택한 태도라는 의미입니다. 탈무드는 성실함과 노력의 가치를 강조하며 삶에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세상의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알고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출발점이라는 뜻이죠. 자신을 알고 받아들이는 것이 성공의 첫걸음이라는 교훈을 전해줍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분노는 어리석은 자의 가슴에 머무른다. 분노를 계속 품고 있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의 행동이라는 말입니다. 탈무드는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작은 화를 오래 품지 말고 빨리 털어내는 것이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이라는 교훈을 주죠. 돈이 아니라 인격이 사람의 가치를 결정한다. 돈이 많고 적음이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가르침입니다. 탈무드는 물질보다는 인격과 도덕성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성공의 기준을 물질에만 두지 않고 사람의 됨됨이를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관을 배우게 합니다. 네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네가 가진 것을 즐겨라. 탈무드는 물질적 풍요보다는 마음의 만족과 감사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현재 자신의 상황에 감사하고 가진 것에 만족할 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치죠. 자꾸 더 많은 것을 원하기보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행복의 열쇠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침묵은 지혜의 최고의 장식이다. 말보다는 침묵 속에서 깊이 있는 생각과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말보다 묵묵히 행동하는 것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탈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되라는 교훈이죠. 게으름은 인생의 적이고 근면은 인생의 친구이다. 탈무드는 항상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살 것을 강조합니다. 게으름은 인생을 좀먹는 적이 될 수 있지만 근면과 성실함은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친구가 된다는 말이죠. 이처럼 부지런한 태도와 성실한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진정한 부자는 자신의 욕망을 줄인 사람이다. 물질적 부유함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는 것이 진정한 부유함이라는 가르침입니다. 탈무드는 무한히 더 많은 것을 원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에 만족하고 욕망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라고 말합니다. 이 명언은 현대인의 삶에도 깊이 적용될 수 있는 교훈이죠. 말은 화살과 같다. 일단 떠나가면 다시 되돌릴 수 없다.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말을 할 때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이죠. 말이 적을수록 지혜가 깊어진다. 필요 이상으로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침묵 속에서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남의 실수를 판단하기 전에 자신의 실수를 돌아보라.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기에 앞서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는 겸손의 가르침입니다. 비판보다는 자기 성찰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진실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진실이라는 뜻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가치를 추구하는 행동입니다. 분노는 순간이지만 후회는 평생이다. 화를 내는 것은 잠깐이지만 그로 인해 후회가 평생 남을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 이유를 알려주죠. 자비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의 가장 큰 미덕이다. 타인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자비심이야말로 인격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의미입니다. 사람 사이에 따뜻한 관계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덕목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말을 하기 전에 생각한다. 말하기 전에 깊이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성급하게 말하기보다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중요하죠. 돈을 모으는 것보다 소중한 것은 돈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다. 탈무드는 돈을 모으는 것보다 이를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중점을 둡니다.
올바르게 돈을 쓰는 것이 진정한 부자의 길이라는 교훈입니다. 아이를 가르치는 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명언입니다. 아이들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것이 세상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은 사람의 마음을 가장 순수하게 만든다. 진정한 사랑은 사람의 내면을 순수하고 깨끗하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사랑을 통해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이다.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나태함과 싸우는 것이 가장 큰 도전이라는 뜻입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하죠. 행복은 내가 가진 것을 사랑하는 데서 시작된다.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애쓰기보다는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것은 자신을 상처 입히는 일이다. 타인에 대한 미움은 결국 자신에게 상처로 돌아온다는 교훈입니다. 미움을 버리는 것이 자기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들을 때 배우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할 때만 배우려고 한다. 듣는 것은 배우는 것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잘 듣는 사람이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툼은 마음의 평화를 깨뜨린다. 싸움이나 갈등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괴롭히게 만듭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이죠. 기회가 올 때 잡아라. 기회는 두 번 오지 않는다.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말고 잡으라는 의미입니다. 기회를 놓치면 후회가 따를 수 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사람을 판단하려면 그가 어떻게 말하는지보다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라. 말보다 행동이 사람의 진짜 모습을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행동을 통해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는 교훈이죠. 침묵은 가장 강력한 대답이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반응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불필요한 언쟁을 피하고 침묵으로 상황을 넘어가는 지혜가 중요합니다. 성공은 행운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의 결과다. 진정한 성공은 행운이 아닌 성실함과 꾸준함에서 온다는 교훈입니다. 지속적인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오늘 하라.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탈무드의 명언들은 단순히 글자로만 남아있는 지혜가 아닙니다. 이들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준 인생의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에게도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많은 지혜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